관리자. 나리! 하필이라니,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. 그보다 말일세 나리, 본인 파우스트군의 모습이 되어버리니 신기한 변화를 느끼고 있네. 무지무지하게 똑똑한 느낌이라고 할지, 눈이 트인 느낌이라 할지, 마치 눈앞에 그려지듯이 예측할 수 있네. 끝내주는 모험을 펼친 후 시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개선하는 용맹한 흰 머리칼, 아니 노란 머리칼. 오, 안 그래도 찾고 있었네. 아니, 돈키호테라고 해야 하나? 머릿속에서 자꾸 접근 거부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본인 무슨 병에 걸린 것인가? 아, 이렇게 시선이 집중되니 조금 부끄럽긴 하군 그래. <laughs> 불렀는가? 나리, 이것 좀 보시게. 이만한 흰 머리칼이라면 지난번에 실패한 북부의 설원공주 코스프레를 높은 퀄리티로 해낼 수 있지 않겠는가?
허가할 수 없습니다.
꼬리가 누군겐가? 어디 책에 나오는 악역인가? 관리자 나리. 아무리 그래도 본인은 특색과의 결투는 피하고 싶네. 아니! 왜 본인의 소중한 배지들을 모조리 뜯어내는 것인겐가? 그게 무슨... 적어도 생채기가 안 나게 조심히.